왔어! 방송게임 왔어! 자, 오늘 준비한 쥬라기 월드는 이번에 신생대 공룡 토너먼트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진 신생대 대장 티타노보아를 계속 활용을 해서 토너먼트 진행해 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전투는 부스터 전투 이벤트 미국 황무지 팩 무려 다섯 장이나 주는 건데 솔직히 뭐 기대는 안 해요. 보상에서 또 뭐 트리케, 오 트리케 뜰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 디엔에이 조금 먹는다는 생각으로 부스터 전투 이벤트 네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 메토포 프레스토면은 충분하겠쥬? 어 충분할 것 같은데 일단 충전 하나. 아 잠시만, 이거 방어했어야 됐구나. 어 그런데 십. 아 nice nice nice. 이거 이십 들어왔으면 졌는데. 아 그리고 왠지 부스터도 안 쓰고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는. 와 삼십 그렇지. 이제 메토포로 한 두 마리 처리해주고 마지막 프레스토로 한 마리 마무리해주면 끝나잖아. 굉장히 좀 손쉬워 이번 판. 케라터 한 마리 가시고. 공격력 너무 약하다. 백구십칠, 백구십칠. 그냥 공격만 딱 들어와주면은 바로 다음번에 그냥 공격 들어가는데 라이슈. 이거지 이거지. 오, 뭐 부스터도 필요가 없네 이거는. 부스터가 그래도 조금은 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 이거는 뭐 부스터도 필요 없죠. 아, 야 프레스토 좀 아낄걸. 그래도 뭐 왔으니까. 아이 너무 아까운데 근데 진짜. 오 생각보다 너무 쉬워가지고 다음 판 그 다음 판 어 쏘쏘하게 뭐 진행이 될 듯. 타니콜라그레우스로 요 정도는 쉽지. 그래도 혹시 모를 일도 없겠다 뭐.
왜 이러는 걸까요?
얘가 만약에 타니콜라그레우스 마무리하려면은 몇 공 정도 해야 될까? 팔, 칠공? 어 칠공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냥 육공 한번 들어가봐. 육공 들어가도 괜찮을 듯. <laughs> 딱 육공이었을 것 같은데? 아, 딱 육공이네. 딱 육공. 마지막 어파토. 공격 들어와라. 오공 들어와라. 아, 삼공 좋지. 아, 잠시만. 내가 진짜 어, 좀 힘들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쉬운데 부스터가 필요가 없다니까 지금? 마스토돈 한 마리로도 충분하기는 할 것 같아. 이거 뭐지? 뭐 대충 일단 써봐. 뭐야, 다음번에 추가야? 아이 괜히 썼네. 그러면 나 이번에 추가한 줄 알았는데. 지금 그냥 사공을 해서 끝내버릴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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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충전 충전. 아이 공격해서 끝낼걸. 에헤이. 우와 잠시만. 아 이게 끝난다고? 와. <laughs> 아 나 나 방금 아 안 끝났구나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거 잠시만 조금 생각을 하고 부스터 좀 써야겠다. 첫 판 두 번째 판이 너무 쉬워가지고 너무 간과했던 것 같아. 다음 펀트리 오돈. 와 생각외로 세구나 얘들은. 거의 오백. 이거 좀 문제가 큰데 지금? 부스터를 하나 쓰자. 공격을 지금 뭔가 할 때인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지? <gasps> 설마 칠공? 그럼 나 죽어? 와! <laughs> 와, 진짜 오십 퍼센트 체력 증가. 저 체력 증가 부스터가 너무 좋네. 이거를 와, 버텨낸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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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얻은 황무지 팩. 여기에서 과연 오트리케가 뜰지 아니면 오랍토르가 뜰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가자! 일단 흔함이 아니야. 흔함이 아니라는 거 시작이 좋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늘상 있는 일인데 항상 이래왔고 좋은 게 뜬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거를 기대를 한다. 미친.
화는 모든 불행의 근원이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새로운 토너먼트 신생대 가스토르니스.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쓸 녀석이 너무 없죠? 낮을 때는 뭐 이런 거 아무거나 섞어서 가고 티타노보아 한 마리로도 충분할겠지? 뭐 때려라 야. 어 빨리 빨리 죽여라. 나 충전만 좀 하게. 어 공격 화끈해. 아 나이스 나이스. 한 방이잖아. <laughs> 공격력 천칠백칠십 한 방 가시고. 이거는 방어를 해줄 이유가 없어. 그런데 지금 뭔가 이 사람 도에디쿠스 이렇게 모으고 있는 거 보면은 도에디쿠스 혼종 나오는 거 아니야? 아우, 나도 도에디쿠스 좀 모을까? 어쨌든 뭐 역시나 아직 낮은 만큼 티타노보아 한 마리로도 충분히 마무리해요. 쉽잖아. 이거지 이거지. 슬금슬금 살금살금. 이거는 좀 잘해야겠다. 상성도 안 좋다 보니까 진짜 생각을 잘 해주면서 공격력이랑 체력이 똑같아서 방어 하나 하기가 너무 애매하다. 체력이 내가 일만 더 높았으면 방어 하나 해서 버티고 풀 스택 가지고 가는 건데, 아 이건 진짜 아까워. 십. 그래, 차라리 가스토르니스 제일 센 녀석이 지금 이렇게 먼저 나와주는 게 너무 좋다니까. 방어를 해주지 말자. 이거 방어를 안 하고 이런 거는 공격을 하는 거지. 최대한 체력 어, 깎이는 것까지 생각을 해서. 잠깐만, 이거 죽, 어 버티잖아. 버티지 버티지 버티지. 이번에 브론토테리움만 마무리야. 끝났죠. 이거는 가스토르니스가 절대 교체가 되면 안 됐지. 와, 그런데 지금 이 정도, 벌써 이 정도를 만나면은 다음 판, 그 다음 판은 확실히 아무래도 더 어려워지다 보니까 브론토테리움 가주야겠죠? 가주야겠죠? 아, 티타노보아랑은 전부 다 상성이 너무 안 좋다. 아, 상성만 좋으면은 그냥 혼자 오는데 자꾸 이렇다니까? 공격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브론토테리움이 근데 쉽게 여기서 죽어버리면은, 아, 쉽게 죽으려나? 이게 이공이 돌아오면 죽나? 버티나? 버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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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다. 이거 이공으로 끝내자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얘만 이겼네? 어, 이겼네 이겼네 이겼네. 티타노보아까지도 필요가 없었네. 이번에는 진짜 상대 운이 조금 괜찮지 않았나? 어, 생각이 들죠. 전판도 그렇고 이번 판도 그렇고. 아, 동굴형인 게 조금 아쉬워. 나는 진짜 차라리 티타노보아 다른 상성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매머드는 상성이 괜찮죠? 티타노보아랑. 티타노보아가 유리한 상성. 와, 매머드로 교체 이러면 안 좋은데. 만약에 매머드가 아니었으면은 한 번 더 버텼을 텐데. 게이득 충전 다 했죠. 됐다, 이제 죽여라. 어, 여한이 없다 이젠. 죽여줘. 아, 너무 안 죽인다. 죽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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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심리전 하시고 이제 슬슬 어, 들어오실 때가 됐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제 브론토테리움. 근데 또 상성이 안 좋아. 지금 이건 한번 교체를 해주는 게 조, 좋을 것 같은데? 어, 한번 교체를 해버리자. 그리고 삼십. 얘 방어 하나 있었지? 이방, 이충. 매머드가 마지막에 있었으면은 제일 깔끔, 깔끔하고 교체할 일도 없었지만, 아, 가스토르니스 제가 제일 문제긴 하다 지금. 제발 공격 들어와라!
Nope.
육방 간다. 너무 과했나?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야, 육방 너무 잘했어. 아! <laughs> 아, 육방어 해버렸죠. 다 읽어버렸죠. 하나 둘 셋. 방어 하나. 와, 육방어 너무 좋았다. 진짜 육방어 하는 사람 굉장히 드물지만 저는 합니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번 판도 이겼다 어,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티타노보아로 끝내자. 팔십. 뭐야? 난 사십 들어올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실수를 저질러 버리네. 와, 그래도 다 이기긴 한다. 어, 캐시를 좀 쓰기는 하는데 뭐 이긴다라는 거에 의미를 두자고요. 그냥 뭐 캐시 쓰는 거에 의미를 두지 말고. 트로피 스물여덟 개 획득. 어, 이번에 많이 얻었어. 그리고 지배자 달성. 지금 지배자 일 등이 몇 점이지? 오, 얼마 안 돼 진짜.
이거 한번 가보자. 나 이거 포기했는데 이거 한번 가보자. 근데 캐시를 진짜 많이 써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미래를 위해서, 어차피 신생대 혼종도 나오니까 우리 미래를 위해서 요 녀석 잠금 미리 해제를 해 놓는 게 이득일 것 같죠. 어쨌든 지배자 달성. 자, 오늘 쥬라기월드는 오늘 토너먼트 또 진행을 해서 지배자 또 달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쓸 게 없어서 캐시를 많이 쓰기는 했지만 그만큼 다른 사람들도 공룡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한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이번에도 지배자 유지를 해서 가스토르니스 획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m every where.